왜 그런 날 있잖아요. 복잡한 하루를 보내고 아무것도 생각하기 싫은 날. 그런데 머릿속에서는 온갖 복잡한 생각들이 쿵쿵쿵 몰려오는 그런 날. 저와 함께 생각을 비우는 연습 한번 해볼까요? 눈을 감으셨나요? 이제 당신이 가장 원하는 곳을 떠올려 보세요. 그곳으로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헤엄쳐 갑니다. 그대로 부드러운 파도에 몸을 맡기고 기분 좋은 흔들림을 느껴보세요. 모든 피로와 생각들이 파도에 실려 씻겨져 내려갑니다. 자, 이제 숨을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커다란 나무 그늘에 앉아 따뜻한 생강차 한 모금을 마시는 것 같은 좋은 향, 그리고 편안함. 갈대밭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스치고 가듯이 내 안으로 상쾌한 바람이 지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내 머릿속에 있는 근심, 걱정, 모든 잡생각은 사라지고 편안함만 남습니다. 이제 눈을 뜹니다. 머리가 개운해졌나요? 오늘 하루는 온전히 내 생각만 해도 좋아요. 그럼 또 만나요.